대한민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는 돌봄통합 국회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돌봄통합지원법 안정적 시행을 위한 기초자치단체 과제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26년 3월 시행 예정인 돌봄통합지원 본격적인 시행과 관련해 안정적인 시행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박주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 국회의원 백혜련, 서미화, 소병훈, 장종태 의원실이 공동 주최했으며, 보건복지부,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대한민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 등이 후원기관으로 참여했습니다.
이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돌봄 서비스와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정부의 명확한 로드맵 제시가 시급하다고 봅니다. 또한 지역 상황에 맞는 정책을 집행할 수 있도록 분권적 운영 체계 마련과 지역 중심의 통합 돌봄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지원도 병행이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토론에서는 돌봄통합지원법에 지자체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으며, 지자체가 주어진 책임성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건이 개선돼야 한다는 점에 뜻을 모았습니다.